요렇게 CU에 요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겠는데 이거? 자, 이거 뜯어.
뜯어서 여기 넣어줘요. 진짜 꿀떡이 안에 좀 들어있네요. 자, 우유를 부어주세요.
자, 뭐?
네.
와우, 한 이 정도?
저희는 바나나 우유를 했어요.
네. 오, 냄새 좋은데?
나는
섞어야 돼? 진짜 이거 맛있어 이거?
몰라. 나도 맛있다고 유튜브에서는 봤어요. 근데 직접 먹는 건 처음이라.
깨 냄새나 깨.
꿀떡이니까 그렇겠죠.
아,
한번 먹어볼게요.
오, 안에 뭐 있지 이거?
꿀이야, 꿀.
꿀 많아?
꿀떡이니까 꿀이야. 숟가락이 없어서 젓가락으로 먹고 있자. 괜찮은데, 이거.
식감 맛있는데?
맛있는데?
꿀이 뭉쳐져 있네?
이번 영상은 꿀떡 볼이라는 CU에 판매를 해서 바나나 우유를 넣어서 한번 먹어보았는데요. 은근 맛은 있어요. 그럼 빠이빠이.